경남 진주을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입니다. 우리 국민님들 지금 맨날 며칠 정말 고생이 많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우리 비경제부처 전체 회의자리를 빌어서 우리 국내 굴지의 또 신용정보회사가 벌이고 있는 등급 장사 또 등급 사기 범죄로 지금 우리 자유시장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그 국가 신용 질서를 또 폄훼하고 교란하는 또 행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경찰청장님 나와 계시죠?
예.
우리 신용정보회사가 뭘 하는 곳인 거는 잘 알고 계시죠?
예, 대략 알고 있습니다.
예, 개인 또는 또 법인의 신용을 판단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또 그 신용 상태를 평가하는 또 신용정보회사로 합니다. 우리 물론 금융위원회의 허가를 받고 있죠, 그죠? 근데 신용정보회사들이 평가하는 이 대표적인 등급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보면은 이 기업 신용 등급과 그리고 기술 신용 등급이 있습니다. 우리 TCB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 지금 기업 신용 등급, 기술 신용 평가 등급을 기준으로 이 조달청이나 공공기관 등이 발주하는 이 공공입찰 시에 또 입찰 참가 자격 적격 심사의 중요한 기준이 되고요. 또 은행의 대출이라든지 대기업의 협력업체 적격성 심사에도 활용이 됩니다. 이 국가의 신용 기본 질서의 핵심이죠. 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이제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 또 기술 신용평가 등급 같은 경우도 코스닥이나 또는 코넥스 상장 특례 청구 자격을 또 결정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요. 이 두 가지 신용 등급을 모두 발급하는 신용정보회사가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 5군데가 있습니다. 이 나이스 평가정보, SCI 평가정보, 그리고 한국평가데이터, 또 이크레더블, 또 나이스 DMB라는 5개 회사가 있는데요. 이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이 기업 신용평가나 기술 신용평가가 이 조달청과 또 공공기관 등의 입찰, 또 은행 대출 심사에서 결정적인 당락의 기준을 가지기 때문에 이 모든 공정하게 그리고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우리 청장님 보고 계시죠.
네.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조직적으로 이 신용등급이 조작되고 있다는 부분이 많이 좀 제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제 한국평가데이터 같은 경우인데 이게 보면은 지금 영업 직원과 평가 담당 직원 간에 주고받은 전산망에 수시로 나오는 문구가 있어요. 보면은 3시 이전 발급 완료 요청, 그리고 4시 이후에 발급 완료 요청, 5시 정각 발급 요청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은 이 기업 신용평가서를 좀 저 시간까지 발급해달라는 이 표시일 수도 있는데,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셋이라는 이 암호입니다. 영업 직원과 기업 신용평가를 담당하는 직원 사이 대놓고 회사 서버를 이용해서 하는 주고받는 암호예요. 이 셋이라는 거는 저희 보시다시피 이제 A 등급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4시는 BBB, 또 5시는 BB 등급이고 6시는 B 등급입니다. 이전은 뭐냐면은 마이너스 등급, 정각은 제로, 또 이후는 플러스입니다. 자, 그러면 3시 이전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모르겠어요. 3시라는 게 A니까 또 마이너스, 그게 이전은 마이너스라는 게 A 마이너스 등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4시 이후는 BBB 플러스 등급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발급 완료 요청은 이 고객사에게 신용 등급을 정상보다 또 2상급 등급을 올려주는 대신에 그 대가로 자사금융 서비스 상품을 10배에서 100배까지 고가로 구매하기로 사전에 정했으니 약속한 신용평가 등급이 반영된 신용평가서를 발급해달라는 암호입니다. 이 정말 심각한 이 문제입니다. 이 우리 모든 자유시장 경제 그리고 금융 우리 시장 경제의 질서를 흐트리는 거와 똑같은 거죠. 우리 청장님, 제가 절차를, 실무적인 절차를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은, 먼저 이제 저희들이 받은 자료에 의하면은 한국평가데이터 영업부서장이 이 기업 신용등급 평가를 신청한 기업과 사전약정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영업부서장 뭐가 이제 기업 평가, 기업과 사전 담합을 하죠. 그래서 정상 평가 등급이 BBB 마이너스 등급에서 BBB 플러스 등급 수준 동기업의 신용 등급을 A 마이너스 등급으로 3등급 인상해주는 조건으로 39만 원에 불과한 신용평가 수수료 대신에 1,100만 원을 지불하기로 사전 약정을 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다음 절차죠. 보면은 그럼 한국평가데이터 영업부서장이 이제 평가 담당 직원에게 암호를 게시합니다. 그러면은 회사 서버에 3시 이전 발급 요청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평가 담당 직원이 암호가 뜻하는 등급으로 허위 신용 등급을 발급합니다. 3시 이전 발급 완료 요청. 이 암호로 보면서 A- 등급 신용평가서를 발급하죠. 그러면은 이제 영업부서장이 등급 상향 신청 기업에다 약정 금액 입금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은 최초 약정대로 부가상품 강매하는 이메일을 발송합니다. 그러면은 다섯 번째, 약정금 관련 세금 계산서 1,100만 원을 발급하고 입금까지 완료했다는 이제 자료도 보내는 거죠. 이제 영업 담당 상무 지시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이 암호를 또 삭제합니다. 이 청장님 보시기에 이런 지금 신용평가를 조직적으로 조작해서 등급을 상향 조정하는 이런 행위를 이 하나의 범죄 행위로 볼 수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지적하신 내용이 사실관계가 맞다면 충분히 범죄 행위의 개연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 문제가 이제 이게 이제 이해상충 여부를 확인하고 제동을 걸어야 하는 이 회사 내에 있는 감사부까지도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등급 장사 관련 사업에 대해서 모두 이해상충 발생이 없다라고 면죄부를 아예 부여하죠. 그래서 사업부서에 대한 견제 기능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도 보면은. 이 기업 신용 등급 조정 방식뿐만 아니라 이 기술 신용평가 등급 발급에도 요와 비슷합니다. 뭐 T1에서 T7까지 7등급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사전에 정해서 평가 담당 이 부서와 공유하고 또 평가 담당 직원이 확인해서 평가 결과를 반영하는 구조입니다. 이게 이제 또 이 보면은 회사에서 회사 차원에서 전 직원이 이 암호를 숙지하도록 이메일로 공지합니다. 저도 자료 화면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확인 후에 이를 또 삭제하도록 지시를 하죠. 그 증거 인멸을 하는 교육까지도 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과 이 개인에 대한 정보의 신용을 평가하는 지금 신용평가 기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또 이제 이런 이제 마지막 가장 하이라이트가 뭐냐면은 이 참 코미디 같은 이야기인데 이 회사에서 자격증을 무단 도용을 합니다. 즉 기술 금융 대상 기업이 되도록 조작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2020년 12월 17일부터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기술 금융 가이드라인을 제정합니다. 그래서 기술 금융 비대상 업종, 뭐 예를 들면 자동차 수리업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등등에 보면은 이 기술 전문 인력을 보유한 기술 기업에 대해서 기술 금융이 적용 가능하도록 우리가 이때 2020년도 만들었죠. 그래서 이 지금 이 회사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기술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제출한 자격증을 가진 사람의 그 자격증을 무단 도용해가지고 기술 전문 인력이 없는 기업의 직원인 것처럼 속여서 기술금융 대상 기업을 평가해주고 또 상향 조정해주고 그럼으로써 또 금융 서비스 상품을 강매하는 정말 심각한 자유시장 경제의 교란 행위를 하고 있다.
뭐 자료도 잠깐 보면 알겠지만 이 뭐 자동차 수립하시는 분이 한 분입니다. 한 분이 지금 뭐 농협, 하나은행 한 명이 지금 모든 다른 회사에 지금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거 무단 도용을 해줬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1년에 이 과정을 볼 때 제가 청장님, 뭐 예결위 전체 질의에서 이리 질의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이 자유시장 경제주의 대한민국 유일하게 그 세계적인 7위 이상의 국가를 구가할 수 있는 거 어디 해외를 가도 대우를 받는 게 뭡니까? 결국은 우리 국가의 경제와 기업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이 실제로 저는 이 척박한 환경의 최고의 애국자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기업의 규제 완화도 강화해야 되고 하는데 이런 기업을 상대로 신용평가를 하면서 장사는 이건 아주 심각한 저는 범죄행위 아닐 수 없다. 제가 말씀드린 지금 한국 데이터 평가 데이터뿐만 아니라 이 회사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5개의 신용정보회사들에 대한 우리 지금 청장님 이걸 보시고 1년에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상을 보고 이거 저 금융당국과 공조해서 이거 정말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는 좀 나름대로 플랜이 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우리 생각하시나요? 한 말씀을 해주시죠.
예, 의원님 아마 관련해서 이게 최근에 언론 보도가 있었다고 보고를 받았고요. 말씀 주신 대로 금융당국하고 협의를 해서 사실관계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신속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의지가 강하셔야 됩니다.
네.
아시겠죠?
우리.